적을 처치했습니다.
아, 근데 진짜 안 죽는다. 이 판 한번 쇼진 한번 가보죠. 일 코어 쇼진 가는 템트리. 돌거북 시작한 게 혹시라도 상대 신짜오가 들어오면은 나 진짜 개망해가지고.
퍼스트
아! 아! 대박! 이거 Q를 못 맞춘다고?
아군이 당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 아군이 당했습니다.
아! 잡으면 이득. 야, 뭐야, 풀 있었으면 써주지 그냥. 쇼진이 일 코어 괜찮다 하더라고. 상대 바위가 안 먹고 내려온 것 같은데? 나이스. 아, 진짜 보이자마자 바로 상대 정글 들어갔어야 되는데. 빨리 밀어봐 이거. 빨리 해야 된다. 빨리 빨리 빨리.
아군이 당했습니다. 제압되었습니다.
나이스. 솔직히 내 레드는 털렸다가 정배 아닌가? 레드가 없겠죠? 얘한테 레드 있는 거 보니까. 야, 위에로 뚫자, 위에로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아, 이렇게 했으면 안 됐나? 상대 레드 뛸걸. Bottom 뛰고. 아, 이거 잘못했다. 상대 레드 뛰었어야 되는데.
적을 처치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
나는 여기까지. 나이스. 아, 근데 이런 거는 또 좋긴 한데? 아, 교전을 근데 이렇게 해버리니까 나쁘지 않네. 아, 내 레드 와드만 와드만. 와드가 없나? 아니, 와드만 좀 박아주지.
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 아군이 당했습니다.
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.
아, 근데 이게, 아니 정글로 갔을 때는 근데 이게 훨씬 좋은 것 같긴 한데, 아무리 생각해봐도 이게 암살을 안 하고 그냥 붙어서 싸운다는 가정하에는 승적을 올리는 게 좋긴 좋아가지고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아, 이렇게 교전만 하는 거야. 교전만. 안 죽거든요 어차피.
제압되었습니다. 아군이 당했습니다. 당신이 학살 중입니다.
아, 교전 좋다.
당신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
와. 야, 근데 이렇게 해야 되는 건가 진짜 정글은? 아, 극딜보다 훨씬 좋은 것 같은데 아무리 봐도. 아, 근데 일 코 월식보다 쇼진이 훨씬 좋은데요?
포탑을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.
아, 나이스.
제압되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
아니, 야, 이걸 잡아? 야, 근데 진짜 정글은 극딜 가면 안 되나 확실히?
적을 처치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
위에서 어시 챙겨줘가지고 공이 또 돌았네.
당신이 학살 중입니다. 학살 중입니다. 당신
아, 근데 <laughs> 아, 왜 이렇게 좋냐?
포탑을
<laughs> 이렇게 하는 게 맞나 사실은?
아군이 당했습니다.
아, 야, 씨씨가 안 풀, 야, 씨씨가 사 초야, 사 초.
적을 처치했습니다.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
아, 근데 진짜 안 죽는다.
더블 킬. 아군이 당했습니다. 더블
와, 풀피인데요? 나피리? 이거 그것 때문에 풀피 된 것 같은데?
남은
공무 때문에 풀피 됐잖아. 근데 어차피 미드는 이렇게 못 가긴 해요. 이렇게 하면 미드는 승산이 없어. 그냥 반반 가다가 게임 지는 꼴 나가지고. 야, 근데 도, 진짜 이 템들의 장점 뭔지 알아요? 그냥 대가리 박으면서 게임해도 됨. 그냥 궁 박아도 돼요. 막말로. 먼저 박을 수 있어.
제압되었습니다.
당신이 학살 중입니다. 아군이 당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 더블 킬. 아군이 당했습니다.
이거 안 죽을 텐데. 아, mana가 없어요, mana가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아! 좋은데요? 그냥 일 대일 기준은 진짜 정말 약한데 야, 교전을 했을 때는 너무 좋다. 아니 또 밤끝이 또 마렵네. 이거 게임 이렇게 하니까. 수호천사 할까? 이거 가야겠다. 야, 란두인이 최고, 최고인데요? 나 없는데 싸움해?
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
오. 야, 내가 필요가 없구만. 이게 mana가, 오히려 mana가 딸려버리네, 근데.
마무리.
이게 안 죽어, 안 죽으니까. 아, 캐리, 뭐야, 이거.
소환사 한 명이 게임을 종료했습니다.
못 잡나? 파이널비하고도 저럴만한데? 어, 맞아, 여기? 근데 어차피 상대 키아나 bottom 쪽이어가지고 바위게 그냥 먹어도 될 것 같은데?
더블 킬. 적을 처치했습니다.
나이스. 어떻게 잡았어?
제압되었습니다.
나이스.
아군이 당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 더블 킬.
레드 먹고 저는 bottom 바로 찌르죠, 이거는.
당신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 당신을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.
어차피 숨어도 죽거든요, 이런 거는. 이거 이렇게 하는 게 맞나? 야, 이속 빠른 게 진짜 확실히 좋다, 나피리가.
학살 중입니다. 당신이 전장을 지배하고 있습니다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 당신은 전설적 더블
아, 훨씬 센데? 이게 맞는 것 같은데 아무리 봐도. 솔직히 정복자였으면 방금 안 됐을 것 같음. 그렇게 칼날비니까 이렇게 깔끔하게 들어가는 거지 콤보가. 근데 칼날비 맛있긴 하다.
게임을 종료했습니다.
캐리. 아, 오만보다는 훨씬 좋은 것 같은데 솔직히 말해서. 오만은 약간 답답한 느낌이었는데 훨씬 약간 깔끔한데? 야, 그 사람 오만 템트리를 갔던 사람은 정글을 잘하는 거지 나피를 잘하는 게 아니지 않았을까?